어, 약 십오 분을 보내다 spend 좋아요. 근데 뭐 그냥 쓰다라고 spent는 쓰다 그리고 썼다네요. 십오 분을 썼다. 과거죠? 시제 주의하시고요. 그 양식들, 그 서류들을 이런 것들 좀 신경 쓰세요. 그 서류들을 제출했다. 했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항상 시제, 단복수 신경 쓰세요. 이 습관 안 들면 나중에 이제 결정적인 실수를 해요. 감독관에게 감사했다. thanked니까요. 이거 뭐예요? Related 아닌가? 연관되어 있다? Related 명사와 명사와 명사에 관련되어 있다. 그죠? 남성의 음, 성격이다. 과학자 사람들 꿈, 중요한 메시지를 집어넣었다. 자유나 탈출을 음, 나타낸다. Represent가 중요한 단어예요. 상징한다, 나타낸다. 상징한다는 symbolize가 있으니까 탈출을 나타낸다로 기억해 주는 게 좋아요. 나타내다, 대표하다. 이런 의미가 있어요. Represent. 청중으로서 허용되다. 세계적으로 개선된 장소. 비영리 공연센터. 한국, 한국의 고분벽화에서 발견된 그림들, 요거는 조금 해석을 다시 봐야 되겠네요. 고대 한국의 무덤의, 그죠? 벽에 있는, 벽에서 발견된, 그죠? 고대 한국의 무덤의 벽, 그죠? 그게 고분 벽이에요. 그죠? 에서 발견된 그림들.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그림이 중복됐어. 이해돼요? 그러니까 이런 말 쓰지 말고 직역을 해서 정리를 하세요. 어,